안녕하세요. 저는 에이오이의 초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뀨, 뀨. 네, 저희가 오늘 되게 좋은 일이 있었는데요. 바로 심쿵해! 저희 신곡으로 바로 일 위를 했습니다. 와! 예, 너무 신나서 그런지 잠이 안 와서요. 제가 몽캐스트 가족 여러분들이랑 눈싸움을 해보고 자려고 합니다. 네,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? 준비 시작! 라라리라라라라 난 좋아 나나나 큐! 으, 사실 제가 콘택트 렌즈를 끼는데요. 밤이 되면 눈이 많이 시려워요. 그래서 지금 살짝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어, 깜빡인 거 아니에요? 눈이 많이 시리네요. 음. 여러분, 저희까지 부족한데 많은 사랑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아이고, 눈이 매워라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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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저 잘하죠? 으, 지금 감은 거 아니에요? 어, 오, 오. 여러분, 저희 일 위 시켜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에이오이가 되도록 노력할게요. 음. 네. 아, 이 눈, 눈 빠박빠박 거리는 거 보이세요? 어! 어! 눈물 났어. 눈물 나니까 좀 덜 맵네요. 음. 뭐.
우, 삼 분! 네. 엄청나죠? 여러분, 제가 심심하다니까요? 으아, 안 되겠다. 으, 으, 슬픕니다. 아, 네, 어쨌든 여러분, 저는 눈싸움을 굉장히 오래 합니다. 그쵸? 여러분, 저희, 어, 많은 사랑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 심심할 때 또 놀아주실 거죠? 네, 그러면 아, 다음번에 뵙는 걸로 약속드리고요. 저는 이제 여기서 인사를 드릴게요. 여러분들 고마워요. 안녕.